자, 오늘은 클랜룸 드디어 집사남 집둥이 클랜이 8레벨이 되었습니다. <laughs> 자, 참고로 옆에 있는 이게 클마고요. 8렙 클랜룸은 이렇게 침실이 두 개나 있어요. 여긴 내 전용 방, 나가.
에?
여기는 집사 전용 방이야.
요미방.
거긴 료미방. <laughs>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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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너무해!
와, 드디어 우리한테 야외가 생겼어. 근데 나갈 수 없네. 자, 그래도 제일 마음에 드는 건 바로 이거. 교실.
오.
오, 자, 료미 학생 거기 앉아보세요.
네? 네.
잠깐만.
뭐지, 이거?
자, 료미 학생.
네.
자, 오늘 퀴즈를 낼 건데 퀴즈를 하나라도 틀리면 클마는 내게 되는 거야.
네. 안녕히 계세요.
아, 일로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자, 료미야, 한 문제라도 틀리면은 클마 나한테 내놔야 된다.
네. 싫어요.
자, 1교시 수학 시간.
네.
료미 수학 잘해?
아니요.
자, 1교시 수학 시간 문제 냅니다. 자, 5 더하기 8 곱하기 7.
뭐라고요?
5 더하기 8 곱하기 7.
그것은 61인가?
오, 정답!
<laughs>
짝짝짝짝짝짝. 자, 료미야, 이제 역사 문제 가자. 료미 역사 잘해?
왜 역사지? 아니요.
료미야, 걱정 마, 쉬운 거 내줄게. 자, 료미야, 다음 전투에 관련된 장수 이름을 말해봐.
잠시만, 근데 저 이거 못 맞추면 욕 듣는 거 아니에요? 네.
한산도 대첩. 료미야?
잠시만요.
료미 검색하는 거 아니지?
한산도 대첩 뭐라고요?
자, 한산도 대첩과 관련된 우리 조선의 장수를 말씀하세요.
맞았는지요?
료미야, 자지 말고 명량해전에 관련된 조선의 장수 이름을 말하세요.
네. 뭐 제가 모르는 건 말해요. <laughs>
충격인데. 료미야, 이거 편집해줄까?
네.
알았어. 편집 안 해야지. 료미 혹시 국사가 싫어?
아니요, 안 싫어요.
료미야, 그냥 클랜 내놔라.
싫어요, 아, 싫어! <laughs> 싫어! 싫어!
아, 그럼 일로와, 료미. 그럼 맞춤법 테스트 하자. 내가 부르는 거를 자, 정확하게 채팅으로 치세요.
무섭다.
자, 문장이야. 이거 먹어도 돼요?
띄어쓰기는 상관없어요? 이거 먹어도 돼요? 이거 아닌가?
오, 맞아. 그 돼 맞아. 그럼 두 번째 문제. 다음에 봬요.
아, 이거 조금 헷갈리는데.
다음에 봬요. 근데 이게 되랑 되랑 똑같아.
맞아요.
정답. 며칠 뒤에 올 거야? 참고로 포인트는 몇...
뭐야? 실비.
오, 야, 료미 이거 알아.
네.
이거 포인트가 며칠이었거든. 대부분 몇 일로 쓰길래 햄버거 먹었대?
그냥 보통 알지 않나?
포인트는 대와 대다. 아이와 어이다.
뭐,
현아가 햄버거 먹었대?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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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
헷갈려. 오, 맞았다! 예!
료미야, 죽고 싶어?
<laughs> 안 보고 있는 줄 알았는데.
<laughs> 진짜로 클랜 뺏겨요?
자, 시작합니다.
네.
자, 둘 다 적어. 1. 생선을 조리다. 2.
1.
가슴을 조리다. 1번 생선을 조리다. 2번 가슴을 조리다. 와, 료미 잘했어.
정말 잘했어.
음식 따위를 조릴 때는 조리다. 속을 태우다. 그런 뜻은 졸이다. 잘했어, 료미. 자, 다음 수업. 료미야, 다음에 료미가 좋아하는 수업 뭐지?
미술.
미술 상식 해줄까?
<laughs> 아니요.
자, 다음 작품명을 듣고 화가를 말씀하세요.
아니요, 안 할래요.
자, 시작합니다. 별이 빛나는 밤.
네. 몰라.
빨리 와. 료미야, 진짜 몰라?
저 어디서 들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
별이 빛나는 밤.
<laughs>
두 글자, 두 글자. 빈센트 반고흐인데.
아, 집사형 두 글자라서 그 빈센트 반 고흐인데 뭐지?
아니, 대부분 고흐라고 대답하잖아.
고흐를 생각, 아, 그래요? <laughs> 글자 수를.
일단 클랜 뺏겼다. 료미야, 일로와.
<laughs>
진실의 방으로.
진실의 방이 왜 화장실이에요?
료미야, 지금 나가서 빨리 클마 넘겨.
싫어요.
빨리 넘겨.
싫어요.
자, 이렇게 우리 클랜, 8랩 클랜 한번 둘러봤고요.
<laughs>
자, 클랜 강탈하는 거는 료미의 반대로 실패했고요. 자, 우리 클랜의 클마는 항상 료미입니다. 제가 아니에요.
갑니다.
끝.
끝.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laughs>
안녕. 뿅.
안녕. 뿅 해야 돼요.
해.
<laughs> 뿅.
끝.